예, 그래서 아가서, 아가서 육 장 팔 절이죠. 육 장 팔 절에 예, 황후가 육십이고 비빈이 팔십이고 그리고 시녀가 무수히 많대. 예, 솔로몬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여자들이 다 보니까 그거 아닙니까? 화장을 떡칠하고, 어, 얼굴을 그렇게 이쁘게 하, 하, 하고 했지만은 술람미 여인처럼 끄무적적하지만은 게달의 장막 같지만은 그가 얼마나 열심히 일하잖아요. 성실한 모습에 그 솔로몬의 순수한 모습에 반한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오빠, 오빠들이 많이 있는데 그 오빠들이 아가서에 보면은 그 자기 일을 안 하고 술람미 여인에게 다 맡기지 않습니까? 그래도 술람미 우리 여인은 그 불평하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그 아름다운 모습에 우리 솔로몬이 반해가지고 술람미 여인을 사랑하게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스바 여왕도 그 당시에 이렇게 왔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물론 솔로몬이 나중에 그, 어, 천한 명의 여자 여인들과 해서 우상을 숭배하다가 나중에 회개하고 돌아와서 마지막 전도서를 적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가서의 그 주님과의 뜨거운 사랑, 물론 술람미 여인과 에, 솔로몬과의 뜨거운 사랑이 그 영적으로 해석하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분은 보니까 그걸 성적으로 해석해 가지고 교회 분란을 일으킨 분도 있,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거기에 보면 이제 유방도 나오고 뭐 목덜미도 나오고 여러 가지 여자의 그 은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 많이 나오니까 그것을 이제 어떤 목사님이 에, 성도들에게, 여자 성도들이 있는데 그, 어, 설교를, 성적인 설교를 하다가 에, 나중에 무리를 일으켜서, 어, 교회에서, 어, 저 쫓겨나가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하나님 예수와 그리스도의 비밀 가운데 하나가 그 하나잖아요. 남자 여자가 하나다. 이것이 교회와 그리스도의 비밀이라는 이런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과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 되는 거죠. 예수님 안에 우리가 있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 그것이 남녀 간에 하나가 되어서 서로가 서로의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하나 되잖아. 내 몸이 부인 거고 부인 것이 내 몸이다. 둘이 나눠줄 수 없다고 말하는 그런 신비하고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술람미 여인과의 사랑, 주님과의 사랑이죠. 그리고 이제 잠언을 쓰지 않습니까? 잠언도 정말 얼마나 좋은 말씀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은 엄청난 축복이 임하는 것이고, 그 비천한 자가 되지 않고 근실한, 자기 사업에 근실한 사람은 에, 왕 앞에 선다고 했지 않습니까? 에, 그런데 그 또 이제 솔로몬이 그래 타락해가지고 회개해서 이제 전도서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고 헛되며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러면서 마지막 전도서 십이 장에 내가 살아보니까 은도 금도 많은 여자도 다 누려봤지만 그래도 에, 마지막 때는 우리 인간의 본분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킨 것이 우리 인간의 본분이 되어야 된다. 그렇게 말함으로 솔로몬의 마지막 에, 우리 열조가 간 곳, 그러니까 천국, 음부, 옛날에는 좋은 음부죠. 이렇게 가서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스바 여왕이 그때 와가지고 그 임신을 했다는 거죠. 솔로몬과 같이 자가지고. 그것이 이제 이디오피아 역사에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그 자녀들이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그 자녀들이 유대계 이면서 아프리카인이 되는 거죠. 아, 유대계 아프리카인. 아프리카계 유대인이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유대인이다 보니까 예레미야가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망할 때에 그 언약궤를 어디에 가져갈까 그래서 어, 이디오피아로 가져왔다는 거죠. 이디오피아 가져 숨겨놨다. 그래서 그 언약의 행사를 팔월 달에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언약의 행사를 해서 언약궤를 근데 보여달라 그러면 안 보여줘요. 안 보여준다고. 그건 좀 이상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론드 화이트 그 이제 고고학자님은 하나님 감동을 받아가지고 예루살렘을 여행을 가가지고 그 예루살렘에서 기도하다가 그 밑에 동굴 가보니까 동굴에 언약궤가 있더라. 그 언약궤 있는데 그 언약궤가 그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그 보혈의 피가 그 골고다 돌로 이렇게 쫙 흘러내려 가지고 언약궤 밑에 흘러서 언약궤 위에 시연자 그 두 그룹이 있는데 그곳에 우리가 원래 대제사장 일 년에 한 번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피를 일곱 번 뿌리지 않습니까? 그곳에 예수의 보혈이 확 덮어서 구약의 그 율법을 완성하는 그런 일을 그것이 했다는 것을 주장하고 그, 그의 피가 묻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갖다가 고고학에 보고하고 그 다음에 또 그거를 갖다가 그 이스라엘 그 연구소에 갖고 가서 보니까 그 예수님의 피가 맞고 이천 년의 피가 맞고 그 다음에 그것이 그 에이비행이고 이렇게 해서 어, 눈물을 흘리면서 그분이 감동받아 사는 이야기가 그 론 화이트 유튜브에 뜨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삼 년 전에 발견했다. 발견된 것이 큰 의미다. 또 이제 어떤 분은 계시록 십일 장에 보면 두 증인 있지 않습니까? 두 증인이 나와가지고 천이백육십 일 동안 복음을 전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적그리스도의 수하들에게 죽지 않습니까? 죽어가지고 삼 일 반 만에 이제 부활하죠. 부활해가지고 그 하나님이 하늘로 올라오라 이렇게 해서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보니까 이십사 장로들이 이 세상이 우리 주 그리스도의 세상으로 앞으로 영원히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죠. 그렇게 하면서 보니까 이제 예배가 벌어지는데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데 거기에 언약궤가 있다. 그래서 언약궤는 지금 이 땅에 없고 천국을 올라갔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것을 어찌 보면 그 우리가 이 땅은 천국의 모형이니까 언약궤도 모형이니까 실제가 하나 천국에 있어야죠. 그리고 우리 모세가 하나님 계시를 받아가지고 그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을 이 땅에 에, 썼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윗도 마찬가지고, 다윗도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지만 다윗이 피를 많이 흘려서, 그러나 모든 준비, 어, 설계도나 이런 모든 것들은 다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을 본따 가지고 솔로몬에게 다윗이 지어서 다 물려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언약궤가 발견됐다는 것은 저는 이제 그런 쪽으로 믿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제 예수님의 재림이 가깝지 않습니까? 제삼 성전이 다니엘서 구 장에 또 이십오 절 이하에, 또 다니엘서 칠 장부터 계속해서 다니엘 십이 장까지, 또 그리고 또 저 뭐고 데살로니가 후서라든지 이 장 이런 게 보면 이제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고 한 이래 동안에 칠 년 동안 평화조약을 체결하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제삼 성전이 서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삼 성전이 서는데, 그러면 이제 그 메시아, 유대인들이 지금도 그들이 바라는 메시아가 있지 않습니까? 그 메시아가 와서 지금 많은 사람 트럼프일 것이다. 왜냐하면 트럼프 동전도 나오고 트럼프가 예루살렘을 이스라엘 수도로 발표하고, 또 그 트럼프가 성전을 세우겠다고 말하고 좀 아랍과 평화조약 체결하려고 노력하잖아요. 또 쿠시너가 또 사위가 그 역할도 합니다. 트럼프는 독일계 유대인입니다. 쿠시너도 유대인이고. 그래서 트럼프가 아마 적그리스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주장하는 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로마 교황이 적그리스도가 되겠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좀 성경적으로 안 맞습니다. 왜냐하면 어, 적그리스도는 그게 왜냐 왕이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정치적 인물이 돼야 됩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그 교황은 정치적인 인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교황은 종교적인 인물이니까 그 어찌 보면 적그리스도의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이든지 아니면 누구든지 모르죠. 윌리엄이라든지 뭐 저 벨기에 총리인지 프랑스 총리인지 또 좌우지간 뭐 카나다 총리인지 모르지만 좌우지간 적그리스도가 우리 예수님을 닮아서 젊은 모습으로 세계적인 지도자의 모습으로 와가지고 미혹하겠죠. 유대인들이 그래서 그 사람을 메시아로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메시아인데, 근데 이제 메시아로 생각하고 그를 따르고 제삼 성전을 짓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제삼 성전을 짓게 되면은 그 적그리스도가 이제 메시아인 것처럼 하다가 나중에 이제 삼 년 반이 지나서 정체를 드러내지 않습니까? 그래 정체를 드러내가지고 내가 이제 나를 숭배해라. 내가 하나님이다. 그리고 멸망에 가장한 것은 미운 날개 달린 거, 그 루시퍼의 모습으로 된 거를 갖다가 제삼 성전에 갖다 놓고 그때부터 이제 유대인들이 속았다 그러면서 예수님에게 돌아오는 놀란 역사가 일어나고 그게 이제 십사만 사천 년의 사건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제삼 성전이 지어진다는 것은 휴거가 가깝다, 적그리스도의 등장이 가깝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예수님이 또한 오십 대가 가깝다. 예수님의 저는 이제 그 칠 년 환란 전 휴거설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의 공중 강림이 가깝다. 그래서 이제 삼 년 반 후에 적그리스도가 등장하여 후 삼 년 반에 엄청난 핍박이 그리스도인에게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삼 성전이 가까이 왔다, 적그리스도가 왔다는 것은 이제 언약궤가 발견돼야 제삼 성전이 완벽해지지 않습니까? 지금 이스라엘에는 최근에 이제 붉은 암송아지도 갑자기 붉은 암송아지가 태어났어요. 하나도 어, 흰 털 검은 털이었고 완전히 붉어서 그 붉은 암송아지 제로 그 뭐래 제사장들이 정결하게 하는 의식을 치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그 앞으로 제사를 지내려면 성전에서 붉은 암송아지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잡아서 정결케 하는 의식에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디엔에이 이런 게 다 조사해 가지고 레위 지파, 대제사장 지파, 아론 지파를 다 구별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또 모든 솔로몬 성전에 있던 기명들하고 똑같은 것을 다 준비해 가지고 제사할 준비를 다 하고 있고, 또 이제 설계도까지 다 완성해 가지고 지금 법적으로도 다, 다 준비해 가지고 이제 법이 통과되면 거의 삼, 사 개월 만에 제삼 성전을 완전히 짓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제삼 성전이 지금 어디냐 장소를 많이 연구하는데 지금 그 황금성전, 아랍 황금성전 자리자, 그게 이제 모리아 땅이라 아브라함 이삭을 바친 곳이라고 해서 그곳에 솔로몬의 성전이 있었다는 것과, 또 어떤 사람은 추측해 볼가 솔로몬의 성전이 에, 그 앞쪽에 있다. 그래서 아마 그것을 안 부수고도 어, 아랍과 평화조약을 체결하면 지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결론적으로 말하면 제삼 성전이 지을 때가 이제 눈앞에 다가왔다. 다시 말하면 그들이 바라는 메시아 등장, 우리가 보는 적그리스도, 에, 휴거, 어, 칠 년 대환란, 예수님의 지상재림, 천년왕국 이 눈앞에 다가왔다. 그래서 우리가 준비해서 반드시 예수님 품으로 올라가야 된다. 공중에 혼인잔치에 참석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려면은 제일 중요한 게 언약궤잖아요. 그죠? 언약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언약궤가 핵심이잖아요. 언약궤가 있어야 피를 뿌리고 그곳 하나님의 구름기둥 불기둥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응답하는 장소잖아요. 언약궤가. 언약궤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언약궤가 발견됐다. 이것이 예수님의 강림이 가깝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옛날에 인디아나 존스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인디아나 존스 영화에 보면 그 히틀러가 사실 언약궤를 찾으려고 하는 영화입니다. 실제적으로요, 히틀러가 전 세계를 지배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우리 언약궤를 가지고 가면 여리고성이 그냥 무너지잖아요. 일곱 번 돌았는데도 그냥 지진으로 무너지고 요단강이 갈라지고 하는 언약궤, 다곤 신상이 다 부사지고 언약궤가 가는 곳에 하나님 강한 능력이 나타났잖아요. 그래서 그 언약궤를 차지하면은 세계를 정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해서 실제로 히틀러가 그 사탄 종교를 믿었거든요. 옛날에도 제가 말했지만 히틀러는 하사 출신이잖아요. 그리고 그는 이제 화가 지망생 있고 마음씨가 참 착했어요. 그가 이제 군대에 있을 때에 총에 맞은 개, 비둘기 다 치료해주고 돈이 없는 그 병사들에게 자기 월급을 다 들어줬어요. 근데 그가 나중에 그 이상한 미리 종교, 사탄 종교, 프리메이슨 종교, 일루미나티 거기에 빠져가지고 그때부터 세계를 정복하겠다는 이상한 사람이 되고 미리 종교에 빠졌어요. 그때부터 사단의 노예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그 잘 알잖아요. 그 누구지? 비틀즈. 비틀즈도 정말 그들이 건방지게, 에? 예수가 먼저 죽는지 사라지는지 우리가 살아든지 내기하자. 그래가지고 <laughs> 그들이 록으로 마약을 많이 퍼뜨렸는데 결국 마약쟁이에게 의해 총에 맞아서 어, 조, 죽지 않습니까? 에, 존 덴버입니까? 그래가지고 역시 그 죽어서 지금은 하나님의 심판대가 있죠. 예수님이 영원하신 분이죠. 에, 옛날에 니체도 그랬잖아요. 신은 죽었다. 그러나 지금은 뭡니까? 니체가 죽었잖아요. <laughs> 죽어가지고 지옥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처럼 이제 그 히틀러가 옛날에 그래서 사탄 종교에 빠져서 언약궤의 그 신비를 믿고 있었어요. 그래서 언약궤를 찾으려고 하인리히 함너라고 있어요. 그 사람이 그때 자기 부하 대리인가 그랬는데 그 사람을 시켜가지고 어, 이집트, 이디오피아하고 이집트를 다니면서 언약궤를 예, 해라, 찾아라. 그래. 그런데 이제 그 영화가 실제로 그걸 어, 소재로해서 만드는데 나중에 언약궤를 열어보니까 그 속에 불기둥이 나가지고 다 녹아버리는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 언약궤가 발견됐다는 것은 어, 그때 그 인디아나 존스의 주인공 해리스, 해리슨 포드잖아요. 해리슨 포드가 고고학자로 나오잖아요. 어, 그런데 이제 이 언약궤가 발견됐다 이 자체만으로도 이제 우리가 제삼 성전이 가까웠다. 예수님의 재림이 가깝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우리 이런 일이 있어야겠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가깝다. 이것을 아셔서 우리 예수님이 이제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항상 예수님의 강림을 준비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일곱 처녀가 있잖아요. 다섯 처녀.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다섯 처녀처럼 그 중에서 깨어있는 다섯 처녀가 들림받고 그 마태복음 이십오 열 처녀죠. 열 처녀에 또 다섯 명 버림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잘 믿어서 예수님이 오실 때가 가까운 이 시기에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이런 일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우리 예수님이 가까이 오셨다는 것을 아시고 우리가 반드시 전도하는 여러분이 되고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고 또 예수님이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가 뭐, 뭡니까? 천국 구원받기 위해서. 그래서 성결입니다. 성결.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지옥 가는 영혼을 구원해야죠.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가 지옥 가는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 예수님 오실 것을 준비해서 우리가 깨어서 어, 성결하게 해서 우리가 깨끗한 다섯 처녀가 되어서 예수님 오심을 준비하고 한 명이라도 더 지옥 가는 영혼을 구원해서 천국 갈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 얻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 제자들이 나가 복음을 전할 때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사 표적과 기사로 말씀을 확실하게 증거했습니다. 오늘도 아프신 분들 손을 대시고 기도해서 하나님 놀라운 기적을 맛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이름으로 병마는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암덩어리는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묵힌 문제는 다 해결되고 사업이 다 해결되고 자녀 문제가 해결되어서 남은 인생 예수님을 위하여서 우리가 영혼, 육, 몸도 바치고 전도하고 또 물질도 바쳐서 전도하고 선교해서 지옥 가는 영혼을 구원하여 예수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함께 하시고 우리 기도한 사람들에게 다 응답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사모하며 예수님 강림한 것을 기다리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내게 강 같던 평화, 내게 강 같던 평화, 내게 강 같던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강 같던 평화, 내게 강 같던 평화, 내게 강 같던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